バンダイナムコエンターテインメント。
자, <laughs> 쿠기밍 어지는 부분이고요. 자, 캐릭터별 플레이를 찍기 위해서 제가 간만에 마이크를 켰네요. 아시다시피 제가 초필 모음을 필살기랑 초필 모음을 먼저 올렸죠. 그래서 매우 레벨이 높단 말이에요. 이 상태에서 찍어줘야죠. 종결까지는 아닙니다. 레벨이 종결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꽤 높아요. <clears throat> 자, 장편 자유난무 여기다.
始める ぞ。
여기가 제일 좋아요. 찍기에 제일 좋은 곳. 그나마 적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 곳 바로 여기. 아마 초필 모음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타카스기가 자빠져 있죠? <laughs> 시체가 돼가지고 자빠져 있거든. 거기인데 여기도 난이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난이도를 올리면 안 좋은 게 뭐가 있느냐. 어려워지는 건 좋아. 근데 적들이 체력이 너무 많아져. 진짜 체력이 너무 많아져서 이게 무쌍이 무쌍이 아니게 돼요. 노잼 돼 노잼. 빨리빨리 해치우지 못하니까. 그래서 난이도는 0으로 가는 부분을 하고요. 난이도 0으로 가도 그래도 난이도가 10이야.
ここだな。
예, 높아. 그냥 해도 높아요.
てめえら、それでも銀玉ついてんのか。
너희들 그러고도 꼭 추 달려있니? 예, 라는 뜻입니다. 아, 그때 레벨업을 또 했구나.
ああ。へへ、やったな。
레벨 41이네요. 그리고 customize는 아이템을 끼는 게 있는데 이게 잘 껴줘야 돼. 이런 거. 각성 지속 시간을 굉장히 오랫동안 해주는 그런 템틀입니다. 뭐 참고되라고 잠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만 해주면 뭐 무한각성이라고 보면 돼요. 코스튬은 일반이랑 백야차가 있는데 역시 멋있는 건 백야차 아니겠습니까? 방금 뭔 소리야. 피니시 커디는 필살기 쓸 때 나오는 거. 이거는 뭐 필요 없죠. 또 할 게 남아 있었나? 이대로 갑시다. 예?
そんじゃ戦闘開始だ。
それじゃ戦闘開始だ. 이가닌자 마을.
たく、 めんどくせえな。
자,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공격 방어력 이거 올려주는 거 써주고 바로 각성 써준 다음에
覚悟し。
下道を極めし 者
가면 됩니다. 쓸어버려.
なんだ
下道丸で ござる。
자, 이렇게 하면서 적을 날려버리면 밑에 초록색 게이지가 차요.
めんどくせえ。
찼을 때 바로 가메하메하.
긴토키 얘는 조건이 적들이 날려버려야 돼. 적들이 날려버리면 초록색 게이지가 찹니다. 봐, 한 번만에 다 찼어. 미친? 한 번 더! 겁나 빨리 차. 이게 적들이 여기가 다른 곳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재밌어요. 여기를 고른 이유가 다 있지?
めんどくせえな。
와, 한 번만에 다 날아가는 거 봐. 야매야매! 야매? 오, 어디다 쏘니? 괜찮아, 또 모으면 되니까요. 이제 곧 있으면 1600이다. 1600 영격. 한 번 더 끊기지 않고, 예, 가보겠습니다. 10배가 안 나오네. 이게 확률적으로 10배가 나올 때가 있어요. 10배 가미하면 빨간색.
将軍家は代々
표필살기 그거 모음 봤으면 알걸? 그게 데미지가 후리나게 엄청나게 강합니다. 특히 얘들은 어차피 뭐 거의 한 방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보스랑 싸울 때 10배가 나와주면 예, 꿀이죠. 와, 날아가는 거 봐라. 우후! 이게 이렇게 평타를 하다 보면 왼쪽 밑에 긴토키 얼굴 있죠. 지금 얼굴이 오라가 금색이지. 오라가 금색으로 반짝반짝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얘가 나옵니다.
これで終わりだ。
아무튼 그거를 일단 파란색으로 만들어. 아마 끊겼을걸요, 근데? 아이, 끊겼잖아.
全力でてめえをぶった切る。
야, 끊겼잖아!
覚悟はいいな。
죽어 임마. 일단 한 대 맞고 시작하지.
ギャーギャーギャーギャーやかましいんだよ。発情期ですかこの野郎。
야야 야까마신다요. 아, 주적이 됐을까? 거네하러. 뭐야, 10배 떴어. 10배, 10배! 와, 주바이 가면하면 데미지 보소.
こいつが届く範囲は俺の
데미지가 생각보다 별론데? <laughs>
よっこいせ。
자, 얘는 빨리 끝내고 타카스기랑 싸우러 가볼게. 아, 얘 왔네, 왔네. 여기군요. 도착했습니다.
てめえらの小細工は見飽きたぜ。遅かったな。待ちくたびれたぜ。銀時。この国を壊すのも守るのも俺たちしかいねえだろう。
멋있어. 멋있어. 여기서 바로 싸우는 거였나? 왜 없는데? 아니, 와서, 와서, 와서. 임무 가이시! 임무 가시면 바로 한 대 이거 맞고 시작하자.
全力でてめえをぶった切る。覚悟はいいな。
대매요 부탁이를!
자, 이걸 하고 나면 얘가 슈퍼 아머가 풀립니다. 이때 때려야 돼, 이때.
徳川重
<laughs> 필살기를 쓰면 슈퍼 아머가 풀린다. 다른 애들은 몰라도 긴토키가 그래요.
守る
야야야야, 이때 이걸 써줘야 돼.
てめえをぶった切る。覚悟はいいな。
아무것도 못하게. 난 얘, 타카스기 얘 있지. 아무것도 못하게 해볼게. 진짜. 공격 한번 못 해보겠습니다. <laughs> 원래 여기 난이도 상당히 높이고 들어왔는데 슈바이 가면면 약한데? <laughs> 잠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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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됐어. 처음에 봤죠? 평타를 하면 처음에 끄떡이 없어. 끄떡 없을 때 이거 써야 돼.
よろずや銀ちゃんだ。覚悟はいいな。
끄떡 없을 때. 얘가 슈퍼 아머가 발동됐을 때 바로 필살기 써버려.
ギャーギャーギャーギャーやかましいんだよ。
야야야 약가마신다요.
発情期ですか この野郎。
아주저기 데스까 오네하러. 응? 뭐야?
金時、
아, 이벤트군요.
もし俺が落ちんだら先生を頼む。俺と同じろくでなしにしか頼めねえ。じゃあ俺もろくでなしに頼む。死ぬ。
필요 없다. 이기면 장땡이다. 뭐야? 자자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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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 끊으려고 일부러 그랬지. 하지만 나는 흐름 끊기지 않는다. 이 녀석이 또 또 또 가메하메! 아! 내가 말했지. 절대 공격 한 번도 못, 뭐야?
全力でてめえをぶった切る。
이거 써버려. <laughs> 이렇게 끄떡이 없을 때가 있는데 이때는 또 싸워주면 되지.
覚悟は いいな。
어허허.
あなたは十分に強いですよ。
아, 뭐야?
あの銀時とあれだけやり合ったんですから。
아이씨. 아니, 흐름 끊기기 뭐 하는 거야?
悩んで、迷って、君は君の思う侍になればいい。
나와. 빨리 나와. 고네야로 바카야로.
こいつで
하자마자 다시 올려줘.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아, 뭐야?
こ んなところにもまだ残っていましたか。
아, 진짜.
悪ガキどもが。松下村塾へようこそ。
스승님 꺼지세요. 뒤지기 싫으면. 예. 가서 바로 올려준 다음에 안 올라갔네? 그럼 다시 이걸 또 써.
てめえをぶった切る。
데메오 부탁이르!
覚悟はいいな。
가그고 아니나.
ギャーギャーギャーギャーやかましいんだよ。
그만해.
発情期ですかこの野郎。
체력이 너무 많은데요?
やる。
야, 이래서 내가 난이도를 많이 올리지 않는다는 거야. 너무 많아, 체력이. 도망갔네? 하지만 저 체력이 끝인 것 같은데? 아니, 아니다. 뒤에 체력이 좀 더 있는 것 같아. 한 줄 더 있는 것 같아.
てめえ を覚悟はいいな。
그렇기 때문에 또 간다. 무한이야. 끝났다, 이 녀석아. 아, 어와리다세. 아이고야, 씨, 이래서 난이도를 내가 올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ようやく終わったぜ。
다음부터는 난이도 좀 낮게 할게요.
完璧だったな。